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술 마신 다음 왜 그렇게 폭식을 하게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혹시 술만 마시면 멈출 수 없이 음식을 찾게 되나요? 그건 다 과학적인 이유 때문입니다. 자, 함께 파헤쳐 볼까요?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혈당 저하입니다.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알코올 해독을 최우선으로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차질이 생깁니다. 간이 열심히 알코올을 분해하는 동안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바꾸는 작용이 더뎌지죠. 결과적으로 혈당 수치가 뚝 떨어지면서 저혈당 상태가 되고 우리 몸은 위험하다, 에너지가 부족하다 라고 느끼면서 강렬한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. 특히 이때는 달달한 음식이나 탄수화물이 엄청나게 당기게 되죠. 두 번째, 호르몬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술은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 분비를 늘려 식욕을 마구 자극합니다. 마치 엔진에 기름을 콸콸 붓는 것처럼요. 반대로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 분비는 줄어들어서 배부르다는 느낌을 잘 받지 못하게 됩니다. 렙틴은 이제 그만 먹어 라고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술 때문에 이 신호가 약해지는 거죠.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렙틴 분비를 무려 30%까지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. 술을 마시면 잠은 쉽게 들 수 있지만 깊은 수면을 제대로 취하기 어렵습니다. 얕은 잠만 자게 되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죠. 수면 부족은 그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렙틴 분비를 감소시켜서 다음날 아침까지 배고픔을 더 심하게 느끼게 만듭니다. 게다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까지 높여서 고열량 식품에 대한 욕구를 더욱 증가시킨답니다. 네 번째, 뇌의 보상 시스템 자극입니다. 술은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쾌락 물질을 분비시켜 기분을 좋게 만들죠. 하지만 알코올이 몸에서 빠져나가면서 도파민 수치가 낮아지면 뇌는 다시 예전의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 음식을 찾게 됩니다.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후 다시 짜릿함을 느끼고 싶어하는 것처럼요. 다섯 번째, 술은 우리의 억제력을 약화시킵니다. 술을 마시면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뇌 기능이 저하되어 음식 섭취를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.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대신 눈앞에 보이는 자극적인 음식에 쉽게 손이 가게 되죠. 알코올은 식욕을 억제하는 뇌 시상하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 달고 맵고 짜고 기름진 음식에 대한 강렬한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. 마지막으로 맵고 짜고 달고 뜨겁거나 차가운 자극적인 안주를 먹는 것도 폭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술과 함께 이러한 안주들을 섭취하면 혀와 뇌가 더욱 자극되어 멈추기 힘들어지는 거죠. 정리하자면 술을 마신 후 폭식하는 이유는 혈당 저하, 호르몬 변화, 수면의 질 저하, 뇌의 보상 시스템 자극, 억제력 약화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특히 다음날 아침에는 더 강한 허기를 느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. 이제부터 술자리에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음식 선택을 하고 건강한 안주와 함께 적당량을 즐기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